수도권 최대 두꺼비 산란지인 인천 계양산에서 서식하는 두꺼비 개체수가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주변 도로에서 산란기를 맞은 두꺼비들의 로드킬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서 시민단체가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네, 인천 녹색연합 생태보전팀의 서석진 팀장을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봄을 맞아서 두꺼비들도 산란기를 맞았는데요. 계양산에서 이 서식하고 있는 두꺼비들이 로드킬 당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실제 현장에 가보니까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그 수가 많아서 처참했고 차량 이동이 많아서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두꺼비 사체인지 분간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네, 그러면 두꺼비들이 이렇게 이른바 로드킬을 당하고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떻게 추정을 하고 계십니까?
네, 두꺼비는 산란기에서, 산란기에 산에서 내려와 습지로 이동하는 생태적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산란지로 이동하는 경로에 도로가 있어서 불가피하게 로드킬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두꺼비가 다닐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는 것이 중요해 보이는데요. 관련해서 어떤 방안들을 마련해야 할까요?
네, 두꺼비 로드킬 다발 구간임을 알려서 운전자가 속도 제한을 할 수 있는 표지판 설치와 함께 두꺼비가 도로 경계석 턱을 넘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해 도로 구조물 변경에 대한 방안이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 인천시가 양서 파충류 보호 계획을 수립한 만큼 어, 로드킬 현황을 파악하고 그 피해를 저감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추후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인천 녹색연합 서석진 생태보전팀장이었습니다.